엔비디아가 살 그 회사는 HBF 메모리와 한국 반도체의 기회. 엔비디아가 결국 그 회사를 살 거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바로 웨스턴 디지털의 자회사 샌디스크입니다. AI 시대의 중심은 이제 GPU가 아니라 GPU에 데이터를 공급하는 메모리, 그 중에서도 플래시 기반 적층 메모리 HBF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HBF는 기존의 HBM보다 용량이 10배 이상 크고 속도는 조금 느리지만 대용량 prior와 캐시 데이터를 빠르게 공급하는 AI 추론용 메모리 계층입니다. 결국 이 시장에서는 낸드 기술을 가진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그리고 샌디스크 WD가 중심에 서게 됩니다. 특히 샌디스크는 미국 기업이면서 낸드 기술 강자. 그래서 엔비디아의 인수 후보로 가장 유력하다는 분석입니다. 이 트렌드가 본격화되면 국내 메모리 반도체 시장은 또 한 번 기회를 맞게 됩니다. AI 인프라 투자와 함께 HBM, HBF 전환 수요가 국내 반도체 수출을 다시 끌어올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코스피, 코스닥은 반도체 중심 상승 시나리오가 유력합니다. 특히 삼성전자, 하이닉스, 장비주 중심으로 AI 인프라 연동 수급이 몰릴 가능성이 큽니다. 코스피 4000 시대, AI의 두뇌는 GPU, 하지만 그 심장은 HBF 메모리입니다.